자, 우리 1절 그리스도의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자, 성도란 누구인가 이어서 또 생각해 봅시다. 오늘 이제 다섯 번째인데요. 계속 이야기를 해봅시다. 오늘도 성도가 누구인지 한번 또 생각해보는 좋은 시간 되기 바래요. 저는 계속 성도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계속 반복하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정말 성도에 대한 많은 고찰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그 일을 많이 하지 않으므로 우리에게 오히려 손해가 있음을 여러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성도가 아닌 자들에게 성도의 일을 요구하면서 그렇게 서로 분열되고 마음이 상하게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봐요. 자, 저는 성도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앞으로도 계속 몇 번을 더 이야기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빌립보서는 바로 성도에게 보라고 쓴 사도의 편지이기 때문이지요. 불신자들에게 보라고 쓴 편지가 아니라 성도들에게 보라고 쓴 책이라는 것이에요. 성도가 아닌 자는 사실 보아도 무슨 말인지를 몰라요. 아, 이런 역사적인 일들이 있었나 보구나 하고 역사적인 일로 치부해버리지 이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없기 때문에 보아도 무슨 말인지 모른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성도가 누구인지 우리는 계속 살펴봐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진정 성도라면 이 빌립보서가 은혜가 될 것이에요. 점점 눈이 열려서 은혜가 될 것이에요. 성도는 예수님을 대표로 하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성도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생명으로 우리를 품고 있는 자들입니다. 이건 너무나 신비해서 천사들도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성도를 이미 소유하셨습니다. 그분의 죽으심으로 성도를 사셨으며 성도의 모든 것을 법적으로 합당하게 소유 삼으신 분이 우리 예수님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거기에만 멈추시지 않습니다. 예수님도 우리의 소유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소유되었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걸로 멈추지 않고 예수님은 그분을 또 우리에게 주시어 나도 너의 소유다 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이에요. 이걸 천사들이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인가? 아니, 죄인을 그 피로 값주고 사셔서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그 값없이 은혜 주신 것도 감당하지 못할 이해 불가의 일인데, 그래도 그건 그나마 이해가 된다 칩시다. 아니, 그러지 않습니까? 피값 주고 사놓고 너는 내 것이다, 이것은 이치에 맞잖아요. 그런데 피값 주고 사셔놓고 나도 너의 것이다 라고 말하는 순간 이것은 뭔가 주종관계를 떠나서 연인의 관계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주종관계를 떠나서 이것은 뭐 가족의 관계로 들어가 버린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아쉬운 처지가 돼버리신 거예요. 이러니 이게 천사가 이걸 이해를 하겠습니까? 천사들이 이 신비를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성도 안에, 성도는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신비하고 이해하기 어려운 것을 포도나무 비유로 우리에게 이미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예수님은 포도나무입니다. 우리는 포도나무 가지입니다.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 주님과 우리의 관계를 설정하셨던 거예요. 포도나무 가지는, 포도나무와 포도나무 가지는 완벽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포도나무에서 흐르는 진액은 포도나무 가지에 흘러갑니다. 그래서 포도나무 가지가 만들어내는 잎사귀, 포도 열매, 이건 모두 포도나무 가지의 것이죠. 왜? 가지에서 나왔으니까 가지 것이죠. 그런데 또한 포도나무의 것이죠. 예수님은 성도를 소유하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으시고 성도를 그분 안으로 집어넣으셨습니다. 그리고 나도 너의 것이든 너도 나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성도 안으로 또 집어넣으셨습니다. 이걸 완벽한 연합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이제 예수님의 모든 경험은 성도의 경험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는 예수님의 소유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우리는 이렇게 하나가 됐다는 것에 대해서 많은 이질감을 가집니다. 성도는 그것에 대해서 많은 이질감을 가져요. 예수님은 그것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은 그것에 대해서 합당하게 생각하시고, 예수님은 그 일에 대하여 성도와 예수님이 연합되어 서로 포도나무와 포도나무 가지로 연결되어 진액을 함께 받으며 열매를 함께 맺으며 잎사귀를 같이 만드는 것, 이것을 예수님은 전혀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는데 우리에게는 너무나 이질감이 느껴져요. 어떻게 나 같은 죄인에게 주님이 연합될 수 있단 말인가? 아니, 그렇다면 주님과 연합이 되어 주님의 피가 내게 흐르고 주님의 의로움이 내게 흐르고 주님의 은총이 내게 흐른다면 왜 나는 이렇게 사는 것입니까? 왜 나는 더 거룩하게 살지 못하고, 왜 나는 더 진실하게 살지 못하며, 왜 나는 이렇게 자주 낙심하며, 왜 나는 이렇게 마음이 자주 무너지는 것입니까? 왜 나는 이렇게 세속에 금세금세 떨리게 되고 이 세상의 권세에 금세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나는 그렇게 살지 않아야 하는데 왜 나에게는 예수님과 함께 있는 이런 증거들이 이렇게 드러나지 않는 것입니까? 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여러분이요, 그래도 믿으셔야 합니다. 그래도 사실은 변하지 않아요. 우리가 연약해서 계속 예수님과 연결된 모습들이 드러나지 않고 내 연약함이 드러날지라도 그래도 아, 내 안에 예수님 계시지, 내 안에 예수님 계시지, 나는 예수님을 소유한 자들이지 라고 하면서 그것을 계속 바라보고, 그리고 그 바라본 대로 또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지요. 우리 조용기 목사님 말씀하셨던 바라봄의 법칙은 사실 이런 의미로 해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크릿이라는 그 마인드 맵 책이 있어요. 그 책에 보면 부자 되는 방법에 대해서 바라봄의 법칙을 사용해요. 그 책에 보면요, 그림을 그리래요. 10억이라고 그림을 그리래요. 10억 그림을 수표를 그리라는 거예요. 도화지에다가. 그리고 침대에서 눈을 딱 뜨고 일어나자마자 앞에 보이는 거기에 이렇게 붙이라고 해요. 붙여서 자고 일어나서 눈을 뜨고 일어나면 너는 내 것이다. 또 자고 일어나면 너는 내 것이다. 그렇게 하면 그 돈이 바라봄의 법칙에 의하여 그 돈이 틀림없이 당신에게 몇 개월 안에 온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부자 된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라고 하면서 나온 책이 이 시크릿이라는 책이에요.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그 책을 보고 벼랑방에 돈을 붙여놓고 했으나 돈을 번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조용기 목사님 말씀하시는 바람의 법칙은 이런 게 아니죠. 내가 예수님과 연결되었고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데 내가 이 세상을 바라보면 너무나 연약한 모습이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계속 바라보라는 것이죠. 내 안에 계속 예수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점점 예수님과 연합된 자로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점점 예수님화 되어져 가는 것이에요. 나는 연약하고 부족해도 예수님을 계속 바라보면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심을 더 느끼게 되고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마음이 생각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람의 법칙이란 예수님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님 바라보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성도는 알고 있습니다. 세상을 다 가져도 예수님을 가질 수 없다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직 성도가 예수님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모든 것은 또한 성도의 것입니다. 그렇다면 또한 우리도 그렇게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예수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당신의 것입니다. 내 모든 것은 예수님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성도의 입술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성도는 이러한 연합을 기뻐합니다. 이러한 일들이 여러분 안에 일어나고 있다면 즐거워하십시오. 그 연합은 누구도 깨뜨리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한 연합이 아직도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이 있다면 슬퍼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소망하셔야 합니다. 내게도 그런 연합이 있어서 나도 성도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의 영혼에 함께 있어서 예수가 내 안에, 내가 예수 안에 영원히 머물러 주님이 나의 소유되고 나도 주님의 소유되는 그 복된 은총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내 안에 예수 바라보아 내 연약함을 점점 극복해 나아가 거룩한 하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